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aegu-Gyeongbuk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제헌절인 오늘 제십일 호 태풍 낭카의 영향으로 경북 동해안은 오늘 오후까지 비가 오겠고 대구와 경북 내륙 지역도 오전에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입니다. 경주와 포항, 울진 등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졌고 내륙에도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와 안동 이십육 도, 구미 이십칠 도, 포항 이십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제일 회 대구 포크 페스티벌이 오늘 두리공원 야외 공연장에서 개막돼 오늘은 포크로 하나되다라는 주제로 이한철과 장미여관, 이승환 등이 공연합니다. 내일은 김광석을, 일요일에는 포크를 추억하는 무대가 이어집니다. 여행 스케치, 유리상자, 자전거 탄 풍경과 동물원, 송창식, 해바라기 등 대표적인 포크 가수들이 사흘 동안 꾸미는 이번 공연은 모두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한편 김광석 거리와 수성못 등지에서도 다양한 공연이 이어집니다. 제육 회 김천 자두포도축제가 오늘 김천 종합스포츠타운 일대와 체험농장 등에서 개막해 십구 일까지 사흘 동안 계속됩니다. 종합스포츠타운 주차장에서는 자두포도 맛보기와 품평회, 자두이야기 미술전과 어린이 물놀이 시설 운영 등 다양한 이벤트 행사도 마련됩니다. 김천시 구성면 일대에서는 열한 개 농장에서 자두와 포도를 직접 수확하는 체험 행사도 열립니다. 환각 성분 때문에 활용이 철저히 금지됐던 대마씨가 합법적인 식품으로 유통 판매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부가 규제를 풀었기 때문인데요. 농가의 새로운 소득원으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박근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마는 수확할 때 삼배의 원료인 줄기를 제외하고 잎과 열매는 모두 현장에서 공무원 입회하에 태워집니다. 티에이치씨, 즉 환각 성분이 함유돼 있어 가공 유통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대마씨가 최근 들어 합법적으로 가공돼 식품으로 판매될 수 있게 됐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지난 이월 대마씨의 환각 성분 기준을 마련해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열었고, 경북보건환경연구원이 처음으로 기준의 적합 여부를 판정하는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대마씨를 제조하거나 대마씨 기름을 내는 것이 불가능했던 것이 우리 연구원에서 검사를 하게 됨으로써 기준을 통과하면은 식품으로 제조, 유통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대마는 마약류라는 인식 때문에 국내에서는 별다른 연구 결과가 없지만 대마씨의 경우 해외에서는 풍부한 영양 성분으로 대중적 관심이 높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내놓은 자료에 따르면 어, 지방산이 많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항암 효과, 항염 효과, 특히 동맥 어, 관련 질환에 탁월한 것으로 나.
힘든 작업에 소득이 높지 않아 갈수록 위축돼가는 대마 농업에도 정부의 이번 조치는 큰 활력이 될 전망입니다.
대마 종자가 이렇게 포도원으로 될 것 같으면은 대마 농가가 다시 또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북보건환경연구원은 성분 검사 이외에 대마의 식품화를 위한 활용 방안 연구에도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현식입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오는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강동고와 매천고에서 이천십육 학년도 대학 입시 일 대일 맞춤형 수시 상담실을 운영합니다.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오일까지는 와룡고와 경북여고, 이십일일부터 다음 달 일일까지는 범어도서관과 송현여고에서 수시 상담을 합니다. 대구 진학지도 지원단 교사들이 개인별로 최대 한 시간씩 상담을 하는데 내일까지 온라인 예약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구가톨릭대학교가 대학생 창업 장려를 위해 오는 이 학기부터 창업 대체 학점과 창업 휴학제를 도입했습니다. 창업 관련 교과목 가운데 한 과목 이상 이수한 학생이 학교 창업 동아리에 등록하고 창업 활동을 인정받으면 수업이나 시험 없이 삼 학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 사 학년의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을 하고 한 학기 동안 해당 사업을 계속하면 십이 학점을 받게 됩니다. 어젯밤 아홉 시 십 분쯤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의 한 이 층짜리 주택에서 불이 나 이십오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 층 건물이 모두 타 소방서 추산 천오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이 층 주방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엠비씨 생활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